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화장하는 주황이 김주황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두꺼웠던 겨울옷을 벗고 블라우스를 입고 나왔습니다. 봄 블라우스고요. 다른 비비드한 컬러나 화사한 컬러도 유행하지만 올봄에도 변함없이 black and white가 유행이라고 해서 제가 오늘은 검정 블라우스를 입고 나왔는데요. 옷이 얇고 하늘하늘하니까 어디 모임이나 미팅 이런 데 나가실 때 메이크업은 화사한 대신 살짝만 엣지 있게, 그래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는 그런 메이크업 하고 싶어서 여러분에게 선보이려고 오늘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애프리콧미 항상 너무 좋아하죠. <laughs> 그래서 근데 같은 컬러도 바르는 순서나 이런 믹스 매치에 따라서 약간 다른 분위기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이거 네 번째 손가락으로 우선 메이크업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눈꺼풀에만, 제가 오늘도 변함없이 이쪽에는 메이크업을 한 상태고 여기는 안 한 상태예요. 비교해 보시라고. 네, 여러분에게. 그리고 조금 더 빨리 보여드리려고요. 붓은 변함없이 이렇게 닦고, 그리고 제가 지금 애프리콧미의 펄을 바른 상태에서 여러분에게 요 어퓨 제품이고요. 요런 제품은 하나짜리, 뭐 피치든 뭐 연한 핑크든 상관없습니다. 요런 하나짜리 제품, 약간 반짝이 많이 들어있는, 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요거 이렇게 해서 요 위에다가 이렇게 발랐습니다. 두 번만. 펄은 너무 두껍게 들어가면 눈이 둔탁해 보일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러분에게 이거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클리오 제품, 브라운 슈 제품이고요. 프로마주라는 컬러가 여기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있어요. 이런 진한 색깔 컬러를 바르실 때는 살짝 세 번만 이렇게 해서, 이건 여러분 포인트 주는 거예요. 이렇게. 네, 요런, 예쁘죠 여러분. <laughs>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 펄을 조금만 조금만 묻혀서 요 위에 살짝 펄 느낌도 나면서 컬러감은 약간 코랄보다 조금 짙은 컬러인데 펄을 믹스 매치 해가지고 은은해 보이면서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을 보여드리고 싶어요, 여러분께. 그래서 이렇게 바른 상태에서 끝! <laughs> 그리고 아이라인 하겠습니다.
섀도우는 많이 바를 필요도 없고 세네 가지 그런 포인트 컬러를 주시면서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이 맑아 보이고 또 여성스러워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그런 메이크업을 좋아해서 네, 이렇게 흔들어서 제가 여러분에게 아이라인 그리겠습니다. 아이라인은 제일 쉬운 방법으로 말씀드릴게요. 눈 전체 끝나는 부분까지 그냥 바르세요. 일단은 여기 끝에 딱 눈 끝나는 부분까지 여러분 이렇게 바르신 다음에 눈동자 윗부분이 3분의 2 지점 정도 되거든요. 거기서부터 역삼각형으로 살짝 두껍게 제가 해보겠습니다. 종이 비행기 날개처럼 여기 위에를 이렇게, 이거 익숙해지시면 3분의 1, 2 지점을 금방 찾으실 수 있어요. 이렇게 3분의 2 지점에서 끝에를 채워주세요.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지 마시고 이렇게 사선으로 종이 비행기 날개처럼. 그래서 끝에는 이렇게 뭉툭하게 일자로 딱 끝나는 부분까지 이렇게 하신 다음에 끝에서 제 이 두껍게 칠해진 부분의 제일 가운데 선만 빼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빼주시고 밑에서 위로, 위에서 아래로 나머지 부분을 메꿔주시면 돼요. 이게 아주 간단한 아이라인 그리시는 방법이거든요. 3분의 2 지점에서 종이 비행기 날개처럼 이렇게 내려오셔서 가운데 선 빼주시고 양쪽 끝에서 메꿔주시고. 네, 이렇게 오른쪽이 조금 더 왼쪽이 조금 더 길면 오른쪽 조금만 더 빼주시고, 네, 이렇게 가시고 마스카라. 마스카라는 더블 익스텐션. 제가 이거하고 로레알 제품하고 번갈아 가면서 바르고 있거든요. 하나는 워터프루프고 하나는 잘 물에 닦이는 그런 마스카라예요. 하얀색 부분부터 오늘은 제가 바르는 건 워터프루프인데 잘 닦입니다. 메이크업 닦으실 때 펌클렌징으로 살살살살 문질러 주시면 다 닦여 나가요. 워터프루프 너무 안 닦이면 어떡하지? 이렇게 걱정하실까봐. 그 다음에 검정색. 여러분 잘 보이셔야 되니까 이쪽 손으로. 제가 가볍게 화장할 때는 그냥 wash off 되는 그런 마스카라를 사용하고, 조금 어디 모임이나 뭐 친구들을 만나거나 혹은 뭐 중요한 미팅이 있다 할 때는 이렇게 워터프루프를 씁니다. 그럼 좀 지속력이 오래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. 마스카라는 항상 바르고 1분 있다가 다시 여러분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블러셔. 블러셔는 제가 여러분에게 항상 소개하는 진화 제품. 저는 이 색깔이 웬만한 옷에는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요. 그래서 제가 이쪽은 발라놨고 이쪽만. 여러분 그런데 이 블러셔 방향이나 바르는 부위에 따라서 분위기가 살짝 달라지거든요. 오늘은 제가 눈 아래다가 살짝 발라보겠습니다. 눈 아래에 조금 이렇게 눈을 감으시고 이렇게 바르시면 약간 아기 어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애기들 이렇게 낮잠 자다가 눈 뜨면 얼굴 빨갛잖아요. 화사하고 좀 아기 같은 그런 분위기로 연출하실 때 좋은 방법입니다. 조금 도시적으로 보이고 싶으실 때는 이 광다우뼈의 이 끝, 광대뼈의 끝 부분, 광다우뼈. <laughs> 광대뼈의 요 끝에 부분을 이렇게 사선으로 발라주시면 약간 도시적으로 보이고요. 눈 아래 여기를 발라주시면 좀 발그레발그레 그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립스틱은 오늘은 누드 내추럴이라고 이거 로얄 메르시에서 제가 코랄 클레어 제품을 바르다가 오늘은 누드 내추럴을 갖고 나왔어요. 이거는 코랄 클레어는 코랄 색깔이 약간 나고요. 이 누드 내추럴을 약간 핑크빛이 돕니다. 여러분이 블랙 옷은 사실은 웬만한 립스틱 색깔은 다 맞아요. 그러니까 좋아하시는 색깔을 쓰시면 됩니다. 오늘은 핑크색.
저는 피부가 노란 톤이라 핑크색을 잘 안 바르는데 가끔씩 좀 사랑스러워 보이고 싶은 날, 화사해 보이고 싶은 날. 네. 그리고 마스카라 1, 2분 정도 지난 다음에 한 번 더. 여러분에게 심플하고 빨리 끝낼 수 있는 메이크업 옷에 따라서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다음번에는 또 어떤 옷으로 입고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까 또 생각하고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블라우스 입고 봄 외출 하실 때 화사하게 입고 나가시는 그런 메이크업을 간단하고 엣지 있게 해봤습니다. 다음번에 또 다른 컨셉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다음번에 또 만나요. 안녕.